미세한 혈관 같은 거나 림프관들을 어쩔 수 없이 손상을 일으키기 때문에 같은 게 발생할 수 있습니다. 외관상으로 좀 징그럽게 볼 수 있다는 거죠. 안녕하세요, 나나TV의 최혁주 원장입니다. 요즘에 성형외과에서 특히 하안검이나 요즘 유행하는 뒤밑트임 후에 흰자가 투명하게 부어오르는 현상 때문에 문의를 주시거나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이거가 무엇인지, 또 위험한 건 아닌지, 해결책은 무엇인지 하나하나 파헤쳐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결막 부종은요, 부종이야 뭐 흔히들 이제 붓기라고 생각하시는데 이제 결막이라는 구조를 알아야 되는데요. 눈 흰자를 덮고 있는 투명한 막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또한 눈을 뒤집었을 때 빨간색도 결막이라고 하는데요. 일단은 결막 부종은 흔히들 흰자 위에 조직액이 차가지고 발생하는 부종을 의미합니다. 우리 몸에는 붓기, 부종 같은 걸 순환시켜주는 배액 기관이 있습니다. 하수라고 설명드리는데요. 이제 수술하면서 자체적으로 붓기가 생겨서 그 붓기 자체가 주변에 있는 배출구를 눌러서 막는 경우도 있을 뿐더러, 수술할 때는 미세한 혈관 같은 거나 림프관들을 어쩔 수 없이 손상을 일으키기 때문에 복합적인 원인으로 결막부종 같은 게 발생할 수 있습니다. 쉽게 생각하면은 하수구, 물이 빠져야 되는데 빠져야 되는 하수관이 막혀가지고 생기는 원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또 이거와 외적으로는 이제 병적인 알레르기성 결막염이나 염증성 결막염으로 부종이 생겨가지고 역시나 원리는 같습니다. 쉽게 생각하시면 쌍꺼풀 수술하거나 다른 데 수술할 때 멍들 수 있고 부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눈에도 똑같은 증상이 나타나는 겁니다. 충혈, 눈이 빨개지는 건 멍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심할 경우에는 흰자가 너무 부풀어 올랐을 때 검은 자까지 좀 영향을 줄 수가 있어서 시야나 안구 운동에 좀 불편감을 줄 수 있고 이물감을 좀 느낄 수 있습니다. 이러한 경우는 눈을 감기가 어렵기 때문에 안구가 좀 건조해지거나 눈에 통증을 유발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일단 외관상으로 좀 주변 사람들이 좀 징그럽게 볼 수 있다는 거죠. 결막 부종이 다 발생하는 건 아닙니다. 아예 발생하지 않는 경우도 있고, 사실상 큰 불편함이 없는 경우에는 짧게는 1주, 길게는 2주면은 보통 자연 치유됩니다. 간혹 가다가 한 달이나 두 달 이상 지속되는 경우가 있는데, 그러한 경우에는 인공 눈물이나 안연고 같은 거를 도움을 받아서 조금 호전을 빨리 시킬 수는 있습니다. 사실 이제 뭐 예방이라 그러면은 저희가 수술할 때 배액관을 미세하게 다 손상을 안 주는 건데, 그거는 불가능한 일이기 때문에 예방보다는 더 악화되는 속도를 조금 완화시킬 수 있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대부분의 수술의 경우에는 3일 동안은 차가운 찜질, 그 이후에는 따뜻한 찜질을 하라고 말씀을 드리는데요. 초기에는 수술하면은 미세출혈 같은 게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저희가 차가운 찜질을 통해서 그 혈관을 수축시키고 더 붓기나 멍 같은 게 심해지지 않도록 하는 거고요. 이제 그런 미세출혈들이 다 잡혔을 때 이후에는 따뜻한 찜질을 통해서 주변의 림프관이나 정맥 같은 걸 열어줘서 고인 멍이나 붓기 같은 걸 빨리 빠질 수 있게 도움을 주긴 합니다. 하지만 모든 수술에 적용되는 건 아니기 때문에 수술 후에 그 병원에 해당 원장님께 한 번씩은 확인해 보고 찜질을 진행하는 것이 좋습니다.
결막부종이나 이제 충혈 같은 거는 하안검, 눈밑 지방 재배치, 뒤트임이나 밑트임에서 특히 발생하는 경우가 빈번한데요. 발생하지 않은 분도 계시고 경미하게 발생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안심하시고 수술 받으셔도 될 것 같고, 혹시나 좀 본인이 생각하기에 너무 과한 것 같다, 너무 심한 것 같다 이러면은 그러한 점은 저희와 함께 상의하시고 결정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마 이 영상을 보시면 많은 분들이 안심을 하셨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하지만 조금 더 궁금한 게 있으시다면은 댓글 달아주시면은 성심성의껏 답변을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